네, 안녕하세요. 어! <laughs> 지금 방이 엉망인데 어, 저 여기 있는 것들 좀 소개하고 싶은 것 좀 소개할게요. 이거는 현대로템 신차를 그린 거고요. 얘는 제주항공 보잉 삼십칠. 얘 실제로 없지만은 그 실, 설계도를 그려놓은 거고, 다음에 우진산전. 얘는 버스. 실제로 이거 문도 실, 현실적으로 열립니다. 앞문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열리고요. 실제로 뭐 이렇게 열리지 않잖아요. 이렇게 이걸 표현하라고 고생을 좀 했습니다. 아멘. 제주 옛날 제주항공. 아멘. 그냥 요즘 제주항공. 오, 뻥. 이거는 제 저만의 제주항공. 얘는 그 아이다 기차죠. 근데 옛, 이건 옛날에 좀 받은 거라서 어, 지금 배터리는 배터리 넣었는데도 작동은 잘 안 됩니다, 이거. 자, 다음은 이거 현대로, 아니, 그 사이리스터, 최초의 사이리스터, 그 블루라벨 없는 그거 네이버에 집에 있어요. 그 다음엔 그냥 사이리스터, 블루라벨 사이리스터죠. 다음에는 현대로템 신차. 아, 얘도 좀 귀엽다. 다음에는 오시바 피엠에스엠. 욕 쓰는 거 아닙니다, 저. 이거 안 써요, 저. 실제로 욕을 심하게 쓸 수는 없습니다. 다음에는 우진산전. 그리고 여기도 우진산전 그림이 있는데 꽤 잘 그렸죠, 이거. 네, 이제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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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멍.